약간 좀 특이하네요. 음, 자, 여기 A 플러스 B 대신에, 자, 요 식에서 A 플러스 C는 이 마이너스 B죠? 여기다가 이 마이너스 B를 대신 넣어주고, 그럼 마찬가지로 B 플러스 C는 이 마이너스 A가 되고, C 플러스 A는 이 마이너스 B, 아, 여기 이 마이너스 C죠, C. Sorry, 이 마이너스 C가 됩니다. 어, 내가 문자 잘못 썼구나. 자, 그러면 자, 요 시, 준식은 어떻게 이제 고쳐졌냐면, A, B하고 이 마이너스 C, 그 다음 B, C하고 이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C, A하고 이 마이너스 B. 자, 자, 하나씩 전개합니다. 그럼 이에이비 그리고 마이너스 에이비씨, 그 다음 이비씨 마이너스 에이비씨, 그 다음에 이씨에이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됩니다. 그래서 이로 묶어서 <clears throat> 에이비, 비씨, 씨에이가 되고요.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를 지금 구하라 이 소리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요 두 식으로부터, 그죠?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에이비씨 합 전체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 값과 같다. 자, 그러면 십은 자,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하고 네모, 얘가 이제 사니까 자, 육이죠. 이렇게. 그래서 에이비, 비씨, 씨에이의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요거 해결했네요. 마이너스 삼. 자, 이제 얘만 구하면 되죠. 삼 에이비씨 값만. 자, 그건 어디서 구하냐면, 네, 그거는 네, 요 세제곱 공식을 써야죠. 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어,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 다음에 A제곱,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잖아. 자, 그럼 요 합이 지금 이였고요. 네, 제곱의 합은 십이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서 아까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그래서 이 곱하기 십삼이냐? 그럼 이십육인 거죠. 누가? 자, 얘네들이. 근데 요 값이 얼마냐면 사예요. 사 빼기 삼 에이비씨는 이십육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의 값은 네, 이십이가 되는 거죠. 어, 그럼 다 구했네요. 자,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포함해서 삼 에이비씨의 값이 네, 이십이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십이가 된다. 자, 얼마겠어요? 네, 십팔이 되겠죠. 이렇게. 아니, 십육, 네, 십육이죠, 십육. 그죠? 십육, 십팔이라네. 네, 십육이 된다. 이렇게. 삼 번이죠. 네. 삼 번.